반갑습니다. 곰잼입니다. 여러분은 보드게임 기기에서 플레이한 게임들 평점을 매겨주시는 편이신가요? 저는 제가 플레이한 게임은 최대한 평점을 남기려고 노력하는데요. 평점을 주는 기준도 평균 한 6점 정도를 기준으로 최대한 정규 보급선에 가깝도록 점수를 배분해서 주는 편입니다. 마스터피스와 그렇지 못한 게임들을 가르는 기준이 평점 8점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사실 이런 좋은 게임들은 제 채널에서 많이 다뤘기 때문에 오늘은 그 중에서도 좀 덜 알려진 게임들 위주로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곰잼이 평점 8점 이상을 준 숨겨진 게임들입니다. 어떤 게임들이 있을지 알아보러 가보시죠. 첫 번째 게임은 제가 평점 9.2점을 준 트라야누스입니다. 트라야누스는 로마의 최전성기를 이끌었던 황제 트라야누스가 되어서 로마를 다스리는 게임이긴 한데 사실 뭐 정치, 경제 이런 건 아니고요. 그냥 미니게임들 잘해서 여기저기서 점수 모으는 게임입니다. 테마 같은 게 잘 느껴지진 않아서 처음 해보면 뭐야 이럴 수도 있는데 이 게임의 재밌는 부분은 개쩌는 만칼라에 있거든요. 여기 일꾼 같은 것들을 한 칸씩 놓으면서 가는, 그러면 마지막 일꾼이 놓이는 자리가 있죠. 요 액션을 하는 시스템을 만칼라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액션을 하는 게 퍼즐 비스무리하잖아요. 몇 번 하다 보면 판이 엉켜서 내가 하고 싶은 액션을 맘대로도 못하고, 계획해서 미리미리 놓으려고 하면 그것도 맘대로 안 되고, 그 와중에 트라야누스 액션이라고 요 타일과 색깔까지 맞으면 추가 효과 주는데 또 이거 포기 못하죠. 그러니까 이게 설명은 단순한데 머리는 터지는 게임이 되는 겁니다. 이런 게임이 가장 재밌을 때가 남들은 못하는데 나만 계획대로 팡팡 터져나갈 때, 이 쾌감 때문에 이 게임이 매력적으로 다가오게 되는 거죠. 사이드입니다. 이것도 제가 평점 8점을 줬네요. 이 게임의 매력은 우리나라 민속놀이 느낌이 난다는 것. 한국의 민속놀이 하면 뭐겠습니까? 바로 스타크래프트죠. 전략 시뮬레이션 느낌을 보드게임으로 가장 잘 살린 게임이 바로 이 사이드인 것 같아요. 처음에는 약간 복잡해 보이는 점수 내는 법이랑 운빨이 좀 있는 전투 시스템 때문에 이 게임 좀 별로가 아닌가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거는 하면 할수록 매력이 느껴지더라고요. 가장 괜찮다고 느끼는 게 대기 시간이 짧다는 것. 액션들이 간결하기 때문에 자기 턴이 빨리빨리 돌아오고 지루한 시간이 상대적으로 짧은 느낌이 있고요. 냉전을 테마로 해서 그런지 전투에 굳이 목숨 걸지 않아도 된다는 것도 꽤 장점이었습니다. 보드게임에서 RTS가 좀 힘든 게 얼굴을 안 보면 막 팰 수 있겠는데 막상 얼굴 보고 패기는 쉽지 않거든요. 그 딜레마를 이 게임에서는 전투의 승리에도 그렇게 이익이 크지 않고 오히려 다른 사람에게 뒤통수를 맞을 수 있는 긴장감을 유지하는 쪽으로 극복했어요. 게임도 생각보다 금방 끝나서 늘어지지 않는 것도 장점이었습니다.
온마스도 제가 평점 8.9점을 줬습니다. 사실 온마스란 게임은 보드게임 전체를 놓고 보더라도 가장 복잡하고 어려운 축에 드는 게임인데요. 사실 저는 이런 쪽이 취향이기도 하고 작가인 비딸 특유의 판 전체를 아우르는 설계를 좋아하기 때문에 높은 점수를 줬습니다. 이 게임은 화성 탐사 테마인데요. 그러면 보통 테라포밍 마스와 비교되기 마련인데 테포마는 거의 몇백 년에 걸쳐 화성이 완전히 테라포밍되는 과정을 보여주는 거라면 온마스는 화성 이주 초창기 이제 막 식민지 짓는 과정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두 게임의 가장 큰 차이점이라면 카드의 존재 유무. 온마스를 높게 보는 것이 카드를 거의 쓰지 않고서도 화성 테라포밍 과정을 설득력 있게 그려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게임을 해보면 테라포밍 과정을 상당히 현실적으로 시뮬레이션하고 있는데요. 단순히 게임이 아니라 실제로 있을 법한 일이 보드판 위에서 펼쳐지고 있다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거기에서 오는 감동이 또 상당하죠. 다음은 테오티와칸입니다. 이 게임은 제가 평점 8점을 줬고요. 멕시코에서 가장 번성한 도시였던 테오티와칸을 건설하고 마을 가운데 거대한 피라미드를 쌓아가는 게임입니다. 이 게임은 현실적 시뮬레이션이라기보다는 말 그대로 게임에 가까운 물건이고요. 액션 방식은 보드판 주위를 뱅글뱅글 돌면서 하는 론델 시스템을 차용했습니다. 이 방식이 액션을 절묘하게 제한하기도 하면서 이후 액션을 계획할 수도 있는 괜찮은 시스템이거든요. 거기다가 일꾼을 주사위로 사용하게 했는데 주사위를 굴리거나 그런 것이 아니고 주사위의 눈금을 사용해서 일꾼의 성장을 보여주겠다? 뭐 이런 겁니다. 할 수 있는 액션은 제한해뒀고 일꾼은 성장할 수 있다. 그러면 액션의 효율을 끌어내기 위해서는 미리미리 준비하는 작업이 필요하다. 그렇다는 것은 계획 능력은 필수고 이게 잘 들어맞아야 게임에서 쾌감을 느낄 수 있다. 뭐 이런 거죠. 이런 쾌감을 일꾼 성장과 론델로 잘 만들어낸 게임이 테오티와칸인 것 같아요. 물론 게임을 하면서 좀 인터페이스적으로 불편한 것들도 있고 테마적인 부분도 와닿지는 않아서 뭐 엄청난 명작이다 이렇게까지 말하긴 좀 힘들지만 그래도 게임에서 줄 수 있는 재미라는 부분은 충분히 만족스러웠던 것 같습니다. 다음은 서버비아고요. 이 게임도 제가 8점을 줬습니다. 도시 건축하는 게임이고요. 심시티 같은 게임을 떠올리면 얼추 비슷합니다. 앞에 소개했던 게임들보다는 이게 훨씬 좀 가볍고 캐주얼합니다. 그래도 좋은 평가를 했던 이유는 뭐냐면 타일 간 상호작용이 꽤 괜찮았던 것 같아요. 도시에는 크게 네 가지 카테고리가 존재하는데요. 주거지구와 상업지구, 공공시설과 산업시설입니다. 뭐 주거지구는 인구를 늘린 역할. 이 게임에서 인구하고 점수거든요. 그러니까는 점수 버는 타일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상업과 산업은 돈을 벌어주는 역할을 주로 하고 또 도시의 명성이라는 것이 있는데 이게 어느 정도 높아야 인구가 빠져나가는 것을 막을 수 있거든요. 이걸 잡아주는 역할을 공공시설이 담당한다고 보면 됩니다. 어쨌든 도시를 만들려면 이 시설들이 조화를 이뤄야 하는데 이게 쉽지 않습니다. 아파트 옆에 공장 지으면 사람들이 당연히 싫어할 거 아니에요. 매연도 생기고 뭐 시끄럽기도 하고 그래서 이렇게 되면 돈은 올라가는 대신에 도시 명성이 막 떨어져요. 뭐 반면에 상업시설은 주거 옆에 지으면 사람들이 좋아합니다.
대신 상업은 좀 비싸다던가 하는 페널티도 있고, 이런 타일들의 종류도 상당히 많기 때문에 의외로 몰입해서 할 수 있는 게임입니다. 심시티의 재미가 살아있는 게임이라고 할 수 있죠. 캘리코도 8점을 줬던 게임입니다. 이건 정통 퍼즐 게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각 타일은 패턴과 색깔이 있는데 이것들을 잘 조합해서 점수를 얻는 게임이거든요. 이 게임이 의외로 매운맛입니다. 패턴도 6종류가 있고 색깔도 6개이기 때문에 조합하면 36가지가 나오죠. 근데 보통 어떤 자리에 맞는 타일은 딱 하나란 말이죠. 원하는 대로 다 잘 되려면 확률 36분의 1을 뚫어야 합니다. 뭐 당연히 안 되겠죠. 이제 거기서부터 고통이 시작되죠. 고통스러운데 또 타일이나 고양이 이런 것들을 보고 있으면 이게 또 묘하게 예뻐요. 그래서 이 게임은 약간 가시돋친 장미꽃 같은 매력이 있는 게임이죠. 미크로마크로도 제가 8점을 준 게임인데요. 이건 작가의 창의력이 돋보인 게임입니다. 사실 이 그림들을 처음 본 건 아니에요. 우리가 어렸을 때 원리를 찾아라 뭐 이런 데에서 분명히 경험해봤던 것들인데 이걸 추리로 결합했다는 부분이 너무 신박했다. 작가가 사람들이 어디서 쾌감을 느끼는지를 정확하게 알았던 것 같아요. 이 수많은 사람들 중에서 단순히 어떤 걸 찾고 끝 이게 아니라 그림 안에서 흐름을 주고 그걸 역으로 찾아 들어가다 보면 사건의 전말을 알게 되고 거기서 오는 신선한 경험. 물론 나이가 좀 있는 분들은 노안 같은 것들을 경험하면서 아, 이런 게임 쉽지 않구나 그렇게 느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거는 특히 아이들과 함께 할 때 빛을 발할 수 있는 게임인 것 같습니다. 제가 8점을 준 게임 중에 던전 패츠가 있네요. 이 게임은 정말 테마가 다 했다고 생각합니다. 테마가 무려 던전에서 찾은 몬스터들을 애완동물로 키워서 판다. 지금 생각해보면 현실의 펫 문화와는 약간 맞지 않는 부분도 있지만 게임적으로만 봤을 때는 재밌는 요소가 많습니다. 마치 우리가 어렸을 때 많이 했던 다마고치 키우기를 보드게임으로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동물들 밥 먹이기, 똥 치우기, 놀아주기 이런 것들이 기본이고, 이 동물들은 던전의 몬스터라는 설정이기 때문에 돌연변이가 되지 않도록 관리도 잘해줘야 되고 그 와중에 우리 펫을 자랑할 수 있는 컨테스트도 나가줘야 됩니다. 물론 사육의 끝은 결국 펫을 필요로 하는 사람에게 팔아서 돈을 버는 거라 역시 현실의 펫 문화와는 약간 다르기는 해도 동물 키우기를 훌륭하게 시뮬레이션 했다는 점에서 높은 점수를 줬고요. 게임적으로도 상당히 훌륭합니다. 밸런스도 괜찮고 게임도 꽤 재밌으니 이건 제 추천작이에요. 한글판이 없다는 게 좀 아쉽네요. 자, 여기까지가 제가 나름대로 좋은 평가를 줬던 게임들입니다. 사실 이거 말고도 평점을 높게 준 게임들이 많은데 기존 영상에 있던 게임들과 겹쳐서 비교적 언급이 덜 됐던 게임들 위주로 뽑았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나만의 숨겨진 명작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